안녕하세요. 호주 부동산 전문가 오리온스타 프로퍼티 대표 자스민 김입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호주 물가 비싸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오늘은 호주에서 4인 가족이 중산층 수준으로 생활하려면 실제로 얼마가 드나, 주거비부터 식비, 교통비, 교육비, 의료비, 통신비, 여가 외식비까지 가계가 부담하는 주요 항목들을 다 포함해서 시드니, 멜번, 브리즈번, 퍼스 이렇게 4대 도시 평균 생활비를 자세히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특히 한국에서 유학이나 이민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예산 계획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될 거고요. 호주에 거주 중인 분들도 막상 한 주, 한 달, 그리고 1년 동안 어느 정도의 비용이 드는지 구체적으로 계산해 본 분들 의외로 많지 않으실 겁니다. 우리 가족의 지출이 평균보다 많은지 적은지 이번 영상을 통해 객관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도시별로 생활비 차이가 나는 이유, 소득 수준, 산업구조, 그리고 소비 패턴까지 한눈에 이해되도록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호주의 실제 생활비 리얼 데이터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호주 통계청 ABS의 통계 자료와 University of Sydney의 연구 자료를 교차 검토하여 분석한 내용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호주의 대도시인 시드니, 멜번, 브리즈번, 퍼스에서 4인 가족이 생활을 한다고 가정하면 가계 지출에서 가장 큰 몫을 주거비가 차지합니다. 특히 시드니와 멜번의 주거비는 다른 도시보다 월 평균 20% 정도 더 부담이 큰데요. 그럼 도시별로 한 달 주거비와 생활비가 어느 정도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참고로 주거비 기준은 4인 가족 그리고 3bedroom rent입니다. 먼저 시드니입니다. 월 주거비가 4,500불, 생활비가 5,200불로 두 항목을 합치면 9,700불, 873만 원이 나갑니다. 다음은 멜번인데요. 주거비 3,800불, 생활비가 4,740불, 합계는 한 달에 8,540불, 769만 원이 들고요. 브리즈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주거비 3,200불, 생활비 4,200불, 두 항목을 합치면 한 달에 7,400불, 약 666만 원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퍼스입니다. 주거비는 2,800불, 생활비는 3,950불, 합계는 한 달에 6,750불, 608만 원이 드는데요. 네 도시 중 가장 낮은 지출을 보입니다. 그럼 주거비를 제외한 생활비에 어떤 항목들이 들어갔는지 살펴보겠습니다. 4인 가족의 한 달 생활비를 구성하는 항목은 식비, 교통비, 교육비, 의료와 건강관리비, 통신비와 공과금, 그리고 여가와 문화생활비가 포함됩니다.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건 식비이고요. 그리고 교육비와 여가 문화활동비가 뒤를 잇습니다. 그럼 4인 가족 기준 주거비를 제외한 한 달 생활비로 도시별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시드니입니다. 식비 1,950불, 교육비 870불 등 한 달 생활비 합계는 5,200불, 468만 원입니다. 네 곳의 도시 중 가장 생활비가 비싸고요. 멜번은 식비 1,820불, 교육비 780불 등 한 달 생활비 합계는 4,740불, 427만 원으로 시드니 대비 460불, 42만 원 정도가 낮습니다. 다음은 브리즈번인데요. 브리즈번은 식비 1,640불, 교육비 650불 등 한 달 생활비 합계는 4,200불, 378만 원입니다. 시드니 대비 1,000불, 90만 원 정도 생활비가 싸집니다. 퍼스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퍼스는 식비 1,560불, 교육비 610불 등 한 달 생활비 합계는 3,950불, 356만 원입니다. 시드니 대비 1,250불, 113만 원이 낮아지고요. 네 도시 중 가장 낮은 지출이 되겠습니다. 시드니가 집값이 제일 비싸기 때문에 주거비도 비싼 건 알겠는데 생활비는 도시별로 왜 차이가 나는 걸까요? 이유는 바로 각 도시의 위치와 구조, 공급망, 소비 패턴, 그리고 지역 경제 요인이 모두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시드니와 멜번은 항만과 물류 거점이 가까워 수입식품은 비교적 저렴하지만 내륙 운송비와 임대료가 높은 콜스나 울월스 등의 대형마트 구조 때문에 장바구니 비용은 더 비싸집니다. 반면 퍼스와 브리즈번은 지역 농산물이 풍부해 신선식품 가격은 낮은 편이나 가공식품, 수입육은 운송거리 영향으로 오히려 비싸질 수 있습니다. 여기에 도시별 소비 성향도 작용을 하는데요. 대도시는 편의식, 유기농 상품 비중이 높아 평균 식비가 상승하는 경향이 높습니다. 호주는 광활한 국토만큼 도시별 기후가 크게 달라 공과금인 전기, 가스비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시드니는 여름철 냉방 수요가 높고 멜번은 겨울 난방, 특히 가스 사용 비중이 큽니다. 브리즈번은 높은 기온과 습도로 인해 제습과 냉방 비용이 상대적으로 많이 들고요.
주별로 전력, 가스 요금 체계도 다른데요. 서호주에 위치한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 퍼스는 전력, 가스 요금이 비교적 낮게 책정되어 있어 다른 도시들에 비해 10에서 15% 정도 공과금이 저렴한 편입니다. 여가, 문화, 쇼핑 지출은 도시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시드니와 멜번은 콘서트, 스포츠, 대형 전시 등 이벤트 밀도가 높고 티켓 가격도 상대적으로 높아 지출이 쉽게 커지는데요. 브리즈번, 퍼스는 생활권 내에 해변과 공원이 많이 분포해 있어 주말 활동이 야외 중심으로 구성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가를 즐기는 활동도 도시별로 달라지니 지출하는 패턴과 금액도 도시마다 다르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각 도시별 거주비와 생활비에 대해 상세히 알아봤는데요. 이제 중요한 포인트인 가처분 소득률을 보겠습니다. 가처분 소득률은 한 달 소득에서 주거비와 생활비를 모두 빼고 실제로 얼마가 남느냐를 비율로 보는 지표입니다. 비율이 낮을수록 남는 돈이 적고 높을수록 저축, 투자, 여가에 쓸 수 있는 여유가 커지겠죠. 먼저 시드니입니다. 월 중위 소득은 10,000불인데 주거비와 생활비를 합치면 9,700불이 나갑니다. 결국 한 달에 남는 돈은 300불, 비율로는 3%에 불과합니다. 멜번은 시드니보다는 조금 숨통이 트이는데요. 월소득 9,200불, 총 지출 8,540불, 한 달에 남는 돈은 660불, 비율은 7.2%입니다. 브리즈번은 체감이 달라지는데요. 월소득 8,500불에 총 지출 7,400불, 한 달에 1,100불이 남습니다. 가처분 소득률이 12.9%로 올라오죠. 마지막으로 퍼스는 네 도시 중 가장 여유가 큰 구조를 보입니다. 월소득 8,200불, 총 지출 6,750불, 한 달에 남는 돈은 1,450불, 비율은 17.7%입니다. 같은 가족 구성이라면 시드니, 멜번은 매달 쓰는 돈을 꼼꼼하게 관리해야 유리하고요. 브리즈번, 퍼스는 매달 저축 목표를 조금 더 높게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호주의 부동산과 경제 소식을 쉽게 하지만 깊이 있게 저 자스민 김이 전해드릴 테니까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앞으로도 최신 부동산 경제 소식을 빠짐없이 받아보실 수 있도록 채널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정기적으로 열리는 저희 세미나에 많은 분들이 직접 참여해 주시고 실질적인 정보를 얻어가고 계십니다. 10월 31일에는 캔버라에서 세미나를 개최하고요. 11월 12일과 15일에는 시드니에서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영상으로는 다 전하지 못한 정보와 insight를 세미나 현장에서 꼭 얻어가세요. 0423-541-023으로 문자 주시거나 고정 댓글의 예약 링크를 통해 세미나 예약은 가능합니다. 일본어 세미나와 유튜브 채널도 함께 운영하고 있는데요. 두 언어로 편하게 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매물 정보나 투자 insight는 인스타그램 오리온스타프로퍼티 팔로우 하시면 가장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카톡 채널 오리온스타프로퍼티 추가하시면 급매 매물 한정 프로모션 소식까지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하나에도 자료 조사, 촬영, 편집까지 많은 시간이 들어가는데요. 구독과 따뜻한 댓글은 저희 팀 모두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